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형 S클래스 모델이 출고와 동시에 방문해 주셨어요. 오늘 장착될 아이템은 부메스터 moving tweeter랑 근데 이거는 뭐 많이 취급해 드렸으니까 뭐 간단하게 패스해야 되는데, 오늘은 에어밸런스를 장착해 줄 거예요. 네, 에어밸런스는 뭐 벤츠 S에서 약간 좀 상징과 같은 옵션인데요. 이쪽 안쪽에 쭉 보면은 원래 뭐 향수 거치대 같은 게 있었죠. 요거는 거의 S 모델에만 있는 건데 이번에 GLS에서도 빠지고 S에서도 빠지고 그러고 있나 봐요. 그래서 요거를 순정으로 추가해주는 작업을 진행해 줄 겁니다. 네, 그러면은 장착을 하고 쭉 이어서 붙여 드릴게요. 네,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일단 4D 부메스터 moving tweeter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4D 부메스터 moving tweeter는 이렇게 검은색 부위를 크롬으로 바꿔줌으로써 죽어있던 부위에 이제 좀 이쁜 디자인을 추가해주는 작업이에요. 네, 스피커도 부메스터 옵션에 들어가는 거여가지고 뭐 품질은 조금 더 나아진다고 볼 수 있으나 가격대가 그렇게 높은 제품은 아니어가지고 뭐 솔직히 뭐 체감되거나 그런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에어 밸런스도 이제 거치대를 추가해 가지고 모든 메뉴까지 활성화해 줬어요. 네, 에어 밸런스는 뭐 제가 벤츠에서 가장 좋아하는 메뉴인데 이렇게 사라져 버려 가지고 조금 많이 섭섭했죠. 일단은 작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그냥 홈에서 이게 온도 조절 메뉴 있잖아요. 요거를 누르시면 돼요. 네, 요거는 괜히 누른 것 같아요. 여기서 온도 조절 메뉴를 누르고 여기 공기질 상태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기 이제 이오나이저랑 실내 방향이 있죠. 이오나이저는 그냥 항상 켜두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은 이제 음이온이 이제 항상 나오고 뭐 이렇게 송풍관 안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쪽에도 뭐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뭐 그런 것들을 관리를 좀 해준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실내 방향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조수석에 있는 향수를 전면에 송풍구를 통해서 쭉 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세게 뿌릴 건지 중간으로 뿌릴 건지 약하게 뿌릴 건지 요거는 이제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 이번에 뭐 GLS나 뭐 S클래스나 이런 옵션들이 이제 많이 빠져서 나오더라고요. 네, 가장 좋아하는 옵션인데 너무 아쉽죠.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뭐 이런 거는 이제 E클래스나 뭐 CLS 그리고 뭐 GLE 이런 데도 장착이 가능해요. 뭐 GLC도 가능하고 C클래스도 가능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뭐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여기까지만 할게요. 끝.